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차지영, 나이는 20살, 평범한 대학생이다. 그리고 나와 같은 대학에 다니는 연년생 여동생이 한 명 더 있다. 평범한 나와는 달리 얼굴이며 스타일이 좋은 동생은 어려서부터 공주 대접을 받으며 자랐다. 공주 대접받은 애들이 그렇듯 자기를 진짜 공주로 착각하는 경향도 있고 어쨌든 틱톡에서 꽤 인기가 있었다. 언니 입장에선 이런 여동생은 존재 자체가 민폐인데 그 이유는 사귀는 남친마다 여동생한테 뺏겨왔기 때문이다. 언니가 사귀는 남자면 일단 인사검증 거쳤다고 봐도 되고 그럼 나도 안심하고 만날 수 있다는 뜻인데 내가 혼자 찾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잖아. 지영아 미안. 난 네 동생이 인기 틱토커 화영인 줄 몰랐어. 그런 핫한 애가 먼저 말을 거는데 내가 어떻게 마다해. 화영이 너 대체 뭐야? 왜 내가 사귀는 남자마다 다 뺏어가는 거냐고. 이게 대체 몇 번째인 줄 알아? 그게 완전 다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 언니가 나보다 더 매력 있었으면 남자들이 나한테 왔겠냐고. 근데 솔직히 언니도 얼굴 좀 보면 안 돼? 이번 그 남자는 얼굴이 너무 내 타입이 아니야. 적당한 타이밍에 버리려고. 쏘리! 이런 동생과 같은 집에 산다는 게 치가 떨렸고 그동안 주점에서 알바하면서 착실하게 모아둔 돈으로 과감하게 자취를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후 알바하던 주점에서 유난히 나한테 잘해주던 선배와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그런데 화영이가 알바 주점에 손님으로 찾아왔다. 네가 여기 왜 왔어? 집에서 어쩔 수 없이 보는 거 말고 집 밖에서 절대 내 주변에 얼씬대지 말라고 했잖아. 동아리 회식이라 따라온 거야. 언니가 알바하는 데인 줄은 몰랐어. 지영아, 아는 사람이야? 남친한테 여동생이 있다는 말은 일부러 안 했었다. 학교든 알바하는 곳이든 화영이랑 부딪히는 것도 싫고 우리 사이를 누가 아는 것도 싫었다. 내 나름의 내 사람을 뺏기기 싫다는 일종의 바리케이트였다고나 할까? 나에게도 보호장치는 필요했으니까. 하지만 미안해, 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또야? 그래, 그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데? 어, 언니도 있었네? 많이 기다렸어, 자기. 가자. 차화영, 또 너냐? 비참함으로 일그러진 내 얼굴을 재미난 듯 쳐다보며 웃던 화영이가 작은 소리로 내 귀에 대고 속삭였다. 남자가 돈이 좀 있으니까 노는 재미가 남달라. 다 언니 덕분이야. 내가 언니 복은 있어. 언제까지 이게 반복돼야 되는 거지?
동생한테 남친 뺏기고 절망 속에서 자책이나 하고 전생에 동생한테 무슨 큰 죄를 지은 건 아닐까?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여자인 건가? 절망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마다 대학은 다르지만 고딩 때부터 절친인 현주를 찾아갔다. 현주의 위로마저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거다. 화영이 한 번 보고 바로 고무신 거꾸로 신는 남자는 원래 인간이 덜 된 놈이었던 거야. 하지만 그런 말에 위로받는 건 잠시일 뿐 근친에 의한 상습적 실연에는 근본 치유가 필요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주가 이런 말을 했다. 너 우리 고딩 때 유도부였던 장현준이라는 애 기억해? 응, 유도부 부장이었잖아. 눈빛 카리스마 장난 아니고. 어, 맞아. 걔 지금 나하고 같은 학교거든. 근데 걔 학교에서 인기 짱이야. 우리 학교 유도부는 규율이 엄격하기로 유명했고 유도부원들은 교복 아니면 유도복, 그것도 아니면 1년 내내 추리닝에 머리는 빡빡이었다. 그랬던 장현준도 이제는 머리도 기르고 패션도 캐주얼하게 바뀌었다고 한다. 그러자 원래 키 크고 체격 좋고 얼굴도 잘생겼던 현준이는 연예 기획사에 스카우트됐고 현재 학업과 모델업을 병행 중이라는 것이다. 단 겉모습은 변했지만 속은 유도소년 그대로라서 숱하게 고백을 받고 있는데 매번 냉정하게 거절해서 여자애들을 울리고 다니는데 되려 나쁜 남자, 차도남 이러면서 점점 인기라는 것이다. 그런 장현준이? 어? 날 만나고 싶어 한다고? 어, 그랬다니까. 고교 동문이라고 내가 현준이랑 대화하는 소수의 특권층 여자 중 하나거든. 세미나 수업을 걔랑 같이 듣는 게 있는데 현준이가 네 전화번호 가르쳐줄 수 없냐고 나한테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 살짝 망설였지만 현주가 적극적으로 만나보라고 하는 바람에 못 이기는 척 약속을 잡았다. 그런데 첫 만남을 가진 날 현준이가 고백을 해왔다. 현준이는 고등학교 입학식 날부터 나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유도부에서 매일 구르다 보니 어느덧 졸업이었다고. 그땐 그게 첫사랑인 줄도 몰랐는데 졸업 후 자기 마음을 알게 됐고 다시 만나면 꼭 고백하기로 다짐했다고 하면서 얼굴을 붉혀가며 진지하게 진심으로 사귀고 싶다는 현준이에게 나도 응, 그러자 라고 대답했다. 막상 사귀고 나서 보니 현준이는 의외로 재미있는 구석도 있고 잘 웃는 아이였다. 생각도 잘 통하고 좋아하는 만화 취향도 같고 함께 있으면 뭐래도 즐거웠다. 점점 현준이가 진심으로 좋아졌고 이게 사랑이구나 싶었다. 그때 내가 행복한 순간을 기다리기라도 한 듯이 화영이가 우연을 가장해서 우리 데이트 장소에 나타났다. 어머 언니, 어떻게 여기서 만나지? 완전 우연이다. 화영이 네가 여기 왜 왔어? 언니 남친? 안녕하세요. 저는 동생. 헉, 대박! 왕자님이잖아.
맞죠? 패션 잡지 뷰티 전속 모델 장현준 씨. 애칭이 왕자님이시잖아요. 화영이 사생팬이에요.
어, 그래.
저는 차화영이고요. 여기 차지영이 제 친언니예요. 현재 남친 없고요. 왕자님 잡지 전부 구독 중이거든요. 그리고 저 사실 인기 틱토커로 활동 중이에요.
그러세요? 대단하시네요.
됐으니까 그만하고 가. 이러다 또 뺏겨. 위기감을 감지한 나는 현준이 손을 잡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하지만 화영이는 계속 우리를 따라왔다.
너 따라오지 마!
라고 몇 번이나 화를 냈지만 화영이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내 반응이 심상치 않자 현준이도 별다른 말 없이 나한테 맞춰서 빠른 걸음으로 걸었다. 하지만 화영이는 대담하게 현준이 팔짱을 끼면서 안 떨어지려고 매달렸다.
잠시만요. 왜 저 버리고 가는 건데요? 저 정말 사생팬이란 말이에요. 제가 왕자님 공식 X에 DM도 엄청 여러 번 보냈는데.
DM?
너 그 팔짱 당장 안 빼?
내가 네 은큼한 속을 모를 것 같아? 나는 극도로 긴장했고 흥분했다. 한 대 후려칠 생각으로 화영이 뺨에 손이 올라갔는데 현준이가 바로 내 손을 잡고 막았다.
언니, 나 따귀 때리려고 그랬지? 왕자님, 저런 여자 너무 매력 없지 않아요?
그보다 네가 보낸 DM 기억나.
정말요? 대박, 너무 영광이에요.
그러면서 자기 가슴을 일부러 현준이 팔에 밀착시켰다. 그런 화영이를 보면서 가볍게 미소 짓는 현준이 모습에서 다시 한번 절망을 예감했다. 또 빼앗기는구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하긴 흥분해서 자기 동생 뺨이나 때리려는 나한테 실망했을 거야. 그래, 나는 정말 매력도 없고 사랑받을 수 없는 여자인 거야. 눈물이 핑 돌았다. 하지만 현준이 입에서 뜻밖의 말이 나왔다. 내 취향 아니야. 나는 섹시한 척하면서 하트 챙기는 틱토커들 딱 밥맛이야. 저리 떨어져.
어? 그거 저한테 한 말이에요?
네가 DM 보낸 동영상 봤어. 가슴 중요 부위만 살짝 가리고 치마 속이 보일랑말랑. 대체 그거 어디 볼거리가 있다고 툭하면 보내는 건데? 그렇게 노출이 좋으면 AB 여배우를 하든가.
어머, 안 좋아하시는구나. 사실 저도 하기 싫은데 친구가 자꾸 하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했거든요.
그건 네가 알아서 하시고요. 네가 몸으로 들이대면 넘어갈 줄 알았어? 네 몸이 그까짓 게 뭔데?
저는 왕자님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예요.
넌 눈 없어? 내 여친은 여기 있잖아. 차지영.
현준아.
방금 전 절망감에서 솟아내리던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어서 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내 여친이라고 또박또박 말하던 현준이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이다. 너 아직도 안 떨어졌냐?
죄송해요.
현준이가 다시 버럭 화를 내자 놀란 화영이가 팔짱을 풀고 뒤로 물러났다. 현준이는 애처로운 눈으로 나를 바라보면서 내 뺨 위에 눈물을 닦아줬다.
내가 아직 부족한 게 많아서 다른 사람 마음을 잘 안다고는 못하지만 지영이 네 마음만큼은 잘 아는 남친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너에 관한 건 뭐든지 다 말해줘. 그리고 나한테 더 많이 의지하고 기댔으면 좋겠어.
나는 그 말에 너무 감동한 나머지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고 그런 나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하던 현준이는 나를 꼭 안아줬다. 나 절대 포기 안 해요. 절대 포기 못한다고요.
귀찮아 꺼져. 분위기 파악 좀 해. 넌 내 취향 아니야.
화영이가 더더 인기녀가 돼서 왕자님이 꼭 나한테 오게 할 거예요. 두고 봐요. 나 말고 우리 언니 선택한 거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올 거니까.
근데 어쩌냐? 평생 해봐야 난 안 될 텐데? 난 지영이랑 평생 함께 있을 거거든.
방금 한 말도 곧 후회할걸요? 우리 언니는 제가 더 잘 알아요. 아마 금방 싫증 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너 좋다고 한 남자들은 어땠는데? 네 외모만 보고 어떻게 해보려던 놈들 아니었어? 너도 네 본 모습을 알면 다들 싫증내고 떠날 것 같으니까 언니 남자라 탐내면서 꼬리치고 대리만족한 거 아니야? 불쌍한 인생이다.
어머 어쩌, 저를 한번 보고 바로 이해하세요? 역시 왕자님은 뭐가 달라도 달라. 우리 연락처 교환해요.
죽어도 그건 싫은데?
그러자 화영이는 울면서 어디론가 가버렸다. 그리고 얼마 후 화영이는 자기 SNS에 실은 현준 왕자님하고 사귄 적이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차였어요. 하지만 전 포기 안 해요. 여러분 저 응원해 주실 거죠? 고마워요. 라면서 거짓 정보를 퍼뜨렸다. 하지만 현준이 소속사에서 완벽한 허위 사실이라고 입장문을 밝혔고 곧바로 네티즌들의 강력한 분노를 사면서 한바탕 SNS에서 난리가 났다.
사방에서 네 남친은 나잖아 라는 커밍아웃이 이어졌고 종합해보니 전부 5명의 남자와 문어발 교제를 해온 것이
발각됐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의 분노를 산 것은 물론이고 남친들이 보복성 성적 영상물을 유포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급기야 화영이는 발작 증세를 보였고 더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한 부모님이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을 결정했다. 정신 이상자 취급을 받게 된 게 충격이었던지 동생은 당분간 여기 조용히 있을게 하고 병실에서 시체처럼 누워 지낸다고 한다. 반면 나와 현준이의 사랑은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